여러분, 김치하면 떠오르는 건 뭔가요? 아삭한 식감, 매콤한 양념, 그리고 깊은 감칠맛. 그런데 만약 이 김치가 배추가 아니라 양배추로 만들어졌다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프 스미스입니다. 미국 중서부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란 평범한 남자죠. 어릴 때부터 스테이크와 감자 요리를 주로 먹었고 매운 음식은 감히 도전해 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국계 미국인인 리사와 결혼하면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리사는 어머니에게 배운 손맛으로 집에서 직접 김치를 담그곤 했는데 처음에는 그 알싸한 냄새가 도저히 익숙해지지 않더군요. 하지만 리사는 김치 없이는 밥을 못 먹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치를 이해하려 노력했고 마침내 운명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리사가 급한 일로 집을 비우게 되었고 문제는 냉장고 속 김치가 다 떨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고민 끝에 결심했죠. 그래, 내가 직접 김치를 만들어 보자. 문제는 배추를 어디서 구해야 할지 몰랐다는 것이었습니다. 동네 마트에 가서 열심히 찾아봤지만 배추 대신 초록빛이 싱싱한 양배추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비슷하게 생겼으니 괜찮겠지? 그렇게 저는 양배추를 한가득 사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유튜브에서 김치 만드는 법을 검색하고 있는 재료를 활용해 나름대로 양념을 만들어 양배추를 버무렸습니다. 발효를 위해 실온에 하루 동안 두었고 다음날 냉장고에 넣으며 뿌듯해했죠. 리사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며 김치가 맛있게 숙성되기를 기대했습니다. 며칠 후 리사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자신만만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여보, 내가 김치를 만들어놨어. 리사는 깜짝 놀라며 냉장고를 열어 김치통을 꺼냈습니다. 그러나 김치통을 여는 순간 그녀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게 뭐야? 김치야. 인터넷 보고 다 따라했어. 배추는 없어서 양배추로 했지만 맛은 비슷할 거야. 리사는 반신반의하며 젓가락으로 양배추 김치를 집어 맛을 보았습니다. 예상 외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삭한 식감과 은은한 단맛이 독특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피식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날 이후 제 양배추 김치는 가족과 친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동네 친구인 마이크가 저희 집에 놀러 왔다가 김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뭐야? 양배추에 뭔가 묻어있는데? 이거 김치야. 한국 전통 음식인데 내가 직접 만들어봤어. 마이크는 반신반의하며 한입 베어 물었고 잠시 고민하더니 엄지를 치켜 세웠습니다.
와, 이거 묘하게 중독성 있는데? 약간 피클 같기도 하고. 그날 이후 마이크는 친구들을 불러 모아 제 김치를 함께 먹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바비큐 파티에 가져가서 곁들여 먹기도 했죠. 김치와 바비큐의 조합이 의외로 잘 맞았고 사람들은 제 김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사업으로 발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더 나아가 다양한 재료를 활용해 김치의 변형을 시도했습니다. 무를 넣어보기도 하고 사과와 배를 갈아 넣어 감칠맛을 더하기도 했죠. 김치의 건강 효능을 연구하며 마케팅 전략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SNS를 활용해 홍보를 하면서 김치를 처음 접하는 미국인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도록 순한 양배추 김치와 매운 양배추 김치 두 가지 버전을 개발했습니다. 사업이 번창하면서 저는 유명 요리 프로그램에도 출연했습니다. 저의 양배추 김치는 기존 김치보다 아삭하고 가벼운 맛 덕분에 서양인들에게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결국 저는 한식 페스티벌에 초청받아 한국까지 방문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진짜 배추김치를 맛보며 저의 김치와 비교해보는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한국에서 저의 김치를 맛본 한 유명 셰프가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건 전통 김치는 아니지만 전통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흥미로운 시도네요. 새로운 김치 문화가 될 수도 있겠어요. 그렇게 미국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양배추 김치는 새로운 형태의 한식으로 자리 잡으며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신도 몰랐던 한식의 매력에 빠져 더 다양한 한국 음식을 연구하며 미국인도 즐기는 한식이라는 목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저의 도전은 계속되었고 제 김치는 점점 더 많은 이들의 식탁을 채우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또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